여기는 국민이면 당연히 새로 합시다. 여기는 민생의 현장이라면은 문제를 지금 정부의 대행기관이 주거의 침해 민주는 당연히 서민의 질의 양성을 에서 침해하는 단호히 해결하는 그런 기꺼이 주민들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는 뭐 그냥 지켜보는 입장으로 오신 건가요? 아니면 문제 해결을 위해?
어, 그런 단순히 민생의 어, 이미 주공 임대료 저지투쟁에 우리 당, 당의 온 총력을 기울여서 같이 하고, 오늘 이 자리는 남양주 지구당 당원들과 또 우리 중앙당 경제민주화 본부장, 또 조금 있으면은 어, 우리 비례대표 의원인 심상정 의원까지 과 청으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